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 목요일이고요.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으로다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풍자적으로다가 그들을 비유를 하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포도원의 비유를 대서 이야기하시는데 가나안 땅을 준비해 놓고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쫓아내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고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다스리라고 이야기했다. 그런데 그들이 선지자들을 죽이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하는 선지자들을 죽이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는 이 사건을 가지고서 풍자적으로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십 절에, 오늘 십 절의 말씀이니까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농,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는데 농부들이 몹시 때려서 그들을 보내고 또다시 보냈더니 또 다른 종을 또 상하게 하고 또다시 보냈더니 그 이제는 아들을 보냈더니 혹 아들을 존대할까 했는데 아들을 존대하지 않고 그의 유산을 자기네 걸로 만들기 위해서 그를 죽이는 이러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삼 절 말씀에 가서 보니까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를 존대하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상속자니 죽이고 이 유산을 우리 것으로 만들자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뭐, 무슨 이야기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는 사두개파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들, 이 왜 대제사장은 한 사람이 아니고 대제사장들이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이때 당시에 로마 청, 어, 로마가 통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에서 대제사장을 평생 하지 못하게 그 제사장을 임명을 다른 사람으로 해주고 해주고 해서 이제 은퇴를 하고 원로가 된 대, 대제사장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대제사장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내려가서 보게 되면 이 십구 절에 가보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이 십구 절에서 대제사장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그래서 현재의 현직에 있는 대제사장뿐이 아니라 원로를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십육 절로 올라가서 보면 이와 그의 농부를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 말지이다 하거늘 이 비극적인 것을 이야기하죠. 비극의 시작과 끝은요, 자신들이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극은요, 자신들이 만들어가는 것이지 하나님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그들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쓸모없다고 버리지만 그 버린 것이 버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쓰러지는 쓰, 쓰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종교 지도자들은 욕심으로 다 차 있고요. 그들은 악합니다. 모양만 거룩하지요, 속은 악합니다. 그러나 모퉁이 돌은요, 속이나 겉이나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겉과 속이 똑같은데 하나님의 역사는 그곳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가 가루, 가루로 만들어 흩어진다. 그래서 욕심을 버려라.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요, 이 돌처럼 이 모퉁이 돌이 머릿돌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그들이 깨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서기관들이 예수를 비유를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여러분, 체면이 중요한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죠. 또 자신들의 인격을 고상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겉은 모양은 그렇지만 속은 썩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역사를 만드는 사람에서 모퉁이 돌처럼 속과 겉이 똑같아서 다듬으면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기 위해서 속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